아, 문제가 하나 있는데 제가 아직 일반적인 유저들보다 특화가 사 낮거든요? 근데 그걸 먹으려면 베스카를 잡아야 되는데 제가 베스카를 몰라요. 아, 협카도 있어요? 아, 그럼 재밌겠다. 어, 아니요, 아니요. 카드가 아니라 그냥 베스칼이 필요해요. 그 무슨 소리냐면 이거요. 아, 한 번도 안 잡아가지고. 요호는 제가 혼자 잡았어요. 발차기 차니까 죽더라고요. 어, 나 사만 더 있으면 천팔백이에요. 그러면 당연히 가야 되는 거 아니야, 그지? 가자, 이거. 대가리 깨진 듯. 뭐지, 이거? 이거 아닌데? 아, 여기 있다. 패턴 모르는 분이 오시면 좋겠어. 어? 일육삼공이다. 신기방기. 어, 일육삼공 처음 보여요. 고솔아 대기방은 뭐야? <laughs> 요분 잠깐만 스펙 좀 볼게요. 요분도 좀 센 것 같긴 한데. 어이씨, 똑같네. 혹시 헤딩인데 괜찮으세요? 아, 오케이. 그러면은 뭐 리퍼님은 괜찮으세요? 리퍼로 한 번도 안 해봤다고? 일단 가보죠. 어? 아, 잠깐만! 아, 아, 리 한 번만요! 아, 미안합니다! 아, 미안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가서 세 번 죽고 올게요. 아, 미안합니다, 이거. 아, <laughs> 그냥 기다리는 게 낫다. 안 돼! 안 돼, 님들 때리지 마! 걔 죽어! 이게 낭만이라고요? 미안합니다. 백 퍼센트? 창룡 한 대만 박아볼걸. 그러면 내가 대충 몇 프로인지 느낌이 올 텐데. 뭐지? 어? 팔렸다. 아, 이백 원에 팔렸어! 안 돼! 이천 원에 파는 건데 원래. 씨, 안 팔릴 줄 알고 올렸는데. 오케이, 갑시다. 아씨, 천팔백 골 날렸다. 배템이 일단 이거면 되나? 뭐 신호탄 모시기라고 했었는데 또. 오, 깜짝이야. 오, 무섭게 생겼어. 어! 아니, 나 환문 달라. 어? 뭐야 이거? 어, 이 새끼. 탐지됨? 근데 진짜 징그럽게 생겼다. 면이야. 아니, 느낌이 이상하잖아요. 오른쪽 찍나? 피면 좋았고. 피가 왜 회복이 되지? 오, 뭐야 저거. 우리 사냥당한다, 야. 검은색 뭐야? 검은색 원 생겼다.
정화. 안 되네. 무적이다. 아, 늦었어. 이게, 이게 뭔지 모르겠네, 보라색. 어, 뭐야. 와, 씨. 베스칼은 아예 처음이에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다 양해 구하고 들어온 거라서, 예, 아마 사사게는 안 갈 것 같아. 어, 헉. 징그러워. 이거 로아에서 내가 처음 보는 개념이야, 얘가 지금. 저글링 같기도 하고. 어, 체력 회복도 한다, 저거. 미친놈이다. 어, 이거 아까 그거다, 이거. 흰색 막 동그라미 오고. 맞아, 맞아. 빨간색 뭐야? 아, 혁하였구나. 아, 난 이거 도망가는 건 줄 알았네, 아까. 무적 뜨고 도망가길래. 네? 고생하셨습니다. 이건 그냥 다들 몰라서 색이 조금 더 좋은 저라서 뜬 것 같고, 사라지고 붉은 범위 하나인데 그게 혁하네. 그거 안 치면 페로몬 날아가는 거고. 그 보라색 뭐 탐지됨, 탐지됨 이러는데 그게 뭔지를 모르겠어. 한 번만 더 하실 분. 싫으면 도망가도 돼. 한 번만 더 하자. 오케이. <laughs> 아, 의지, 의지. 천팔백이. 나이스. 아, 음파 탐지 가만히 있으면 된다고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카운터 한번 쳐보고 싶어. 아, 이렇게? 아, 오케이. 아, 이런 거 공부해두면 좋아. 나중에 또 비슷한 거 나올 수도 있어요. 베스칼의 역습 이러면서. 와, 돌풍 쩐다. 카운터 나이스! 아, 멋있잖아. 아, 가만히 가만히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나 아까 회피 성공이라길래 본인이 성공해서 되게 귀엽게 얘기하네. 이, 이렇게 생각했었어. 회피 성공 단어가 뜨는구나. 간다. 혁하다 이거. 이거 뭐야? 가, 가만히 있어야 되나? 오, 오. 빨간색, 빨간색. 왜 안 나오지? 가만히 등 돌리고. 아, 탐지됩니다. 본다 이거. 샤라락. 아니네. 어, 맞다 맞다 맞다. 아, 오케이 오케이. 어, 그 다음 찍어요. 어! 어, 저, 저, 죄송한데 내보내줘. <laughs> 왔다 왔다. 여기다. 아, 와, 삼억 오천. 근데 나 왜 이렇게 빨갛지 주변이? 피 많은데. 아, 지금 버프 들어온 거예요? 오, 이거 괜찮다. 음, 이게 빨리 돌더라고요. 아, 재밌다. 감사합니다. 덕분에 베스칼 배워간다. 아직 잘 모름. 아니, 아까 저기 구석에 박혔는데 이 새끼가 밀고 들어가더니 물고 막 난리 났음. 다들 젤라 합시다. 빠빠루. 같이 돌아준 게 어디야. 고마운 거지. 이게 RPG고 로망 아니겠어? 어, 재밌네요, 베스칼. 탐지됨 걸린 애들 중에서 랜덤자를 잡아서 걔가 순간이동해서 확. 아, 아까 열받아서 나간 그거야?
아유, 성격도 같아가지고. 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십억? 십억? 와, 노클이라니. 아, 오, 맛있다. <laughs> 고생했어요. 오, 강투! 나이스! 오케이. 섬광의 봉쇄자 강투, 오케이. 야, 편하게 드세요. 어, 편하게 드셔. 진짜 포도 고생하셨고 케어, 케어 너무, 씨, 너무 달달해서 버스트로 짓을 해도 살아남네. 블래스터님이 너무 잘해줬다. 아, 템창 정리 다 좋은데 템창 정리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. 다들 되게 깨끗하다고 하던데. 와! 신속 버스트 붐 안 오나? 내가 옛날에 꿈꿨던 거긴 한데. 아, 저건 좀 어렵겠지? 이렇게 깨끗해지다니. 저번에 썼던 것 같은데 이제. 맞네. 아, 세맥 극특으로 바뀌었어요? 어? 아, 나 하기 싫어. 난 극신속이라서 키우려 했던 건데. 손가락 같다, 그죠? 오지 않을지도 모를 미래다. 맞아, 안 올 수도 있어. 혹시나 내가 세맥을 중간에 포기할 수도 있기 때문에. 파이어혼 추억이네. 자, 구십팔 특이면 괜찮다. 아, 씨, 나온 줄 알았어요. 아, 진짜 신속 버스트를 위한 이렇게 또 하나의 팔찌가 또 가네요. 그래서 고특화? 뭐야? 어떻게 이렇게 뜨지? 이제 돈 모아서 초월만 노리면 돼요, 전. 아이고, 잘 놀다 갑니다. <laughs> 오랜만에 일숙이나 한번 할까? 요새 워낙 못해가지고. 결국 아드도 다 먹었네. 구십 개 남았네. 미친 게임이네. 하드 에키드나 try 하면서 느꼈던 건 블레이드 성장 가능성이 있긴 하구나랑 역시 인파가 존나 좋다 <laughs> 인 것 같습니다. 손맛 좋은 캐릭터 좋아하냐고요? 그냥 빠른 애들을 좋아하는 것 같기는 해요. 어, 리퍼나 뭐 인파 이런 느낌. 버스트는 느린 느낌이 아니라서 마음에 들어 했던 것 같고, 극특은 못 키우겠다라고 말은 드렸었지만 상당히 괜찮더라고요. 극특치고 엄청 빠르던데. 물론 잔재로 넘길 생각이긴 한데. <laughs> 아, 캐릭터가 빨라서 잘해 보이죠. <laughs> 근데 난 쓰레기. <laughs> 캐릭터 자체가 빨라서 잘해 보일 수도 있어. 맞아. 음, 아우 씨, 예쁘다. 오히려 느리면 좀 못하겠더라고요. 묵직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, 빵 이렇게 막 빵빵 때리는 저처럼 막 따다다다닥 때리고 피하고 때때때때때 때리고 피하고 막 이런 걸 좋아하는 분들도 있고, 다 사람마다 달라가지고 취향 따라서 정말 캐릭터 추천 잘 받아서 자기한테 맞는 캐릭터 잘 찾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누구든지 간에. 그래서 제가 함부로 캐릭 추천 잘 안 해드리는 거기도 하고. <laughs>